그럼 이번에 그 세계선수권대회 다녀왔던 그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시겠어요?
어, 일단 큰 대회에 나갔다 온 거를 되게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고요. 대표팀 가가지고 큰 대회를 치른 거는 이번이 처음이지만 경험을 더 많이 쌓으면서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외국에서 이제 생활하면서 어떤 점에서 좀 어려움이 있었는지.
일단 아무래도 음식 문제가 제일 문제이지 않았나 싶은데, 저희가 뭐 따로 한국 음식을 챙겨가서 부족한 거를 채웠지만 그래도 현지 음식이나 이런 게 잘 맞지 않아가지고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
자, 멀리서 한번 페인트, 그러나 김동호에 걸립니다.
세계선수권 다녀오신 소감 한마디 말씀해 주세요.
생각보다 더 좋은 성, 좋은 성적 가지고 오지 못해가지고 좀 죄송스러운 부분도 있지만 일단 저희가 준비한 거 조금이라도 된 것 같아서 다음 경기 때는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새벽에 또 경기 보면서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.
우선 새벽에도 경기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, 다음 시합 뭐 아시안게임도 있고 하지만 팬분들이 기대하시는 것만큼 저희가 더 좋은 성적 가지고 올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 나오나요?
네. <laughs> 이번에 세계선수권 다녀오셨잖아요.
네.
이 다녀오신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어, 일단 처음으로 대표팀에 들어가가지고 외국인 감독님 처음 만나서 이제 훈련하고 세계대회라는 무대를 갔다 왔는데 확실히 많이 좋아졌다는 게 느껴졌고 또 세계대회 갔다 오면서 이제 목표가 또 다른 목표가 생긴 것 같습니다.
혹시 어떤 목표가 생기셨을까요?
이번에 저희 세계대회가 이제 순위가 저번 대회보다 좀 더 올라왔는데 뭐 다음번에는 좀 더 강팀을 만나더라도 대한민국이 바뀌었다라는 것도 보여주고 세계적으로 좀 많이 뻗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팬분들께 한마디 해주시겠어요?
늦은 새벽까지 경기 챙겨 봐주시느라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가 더 많이 연습하고 노력해서 팬분들께 더 좋은 모습, 좋은 결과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자, 패스 어, 들어갔습니다. 강정구 멀리서 득점.
세계선수권대회 다녀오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뭐 성적은 뭐 좋게 나진 않았지만 뭐 값진 경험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
어떤 부분이 조금 어려움이 있었고,
어, 일단은 저희는 예선 통과를 목표로 일단 갔었는데 뭐 예선에서 만난 팀들이 비교적 신장이 많이 컸고 뭐 기술적으로도 뛰어난 팀이다 보니까 좀 거기에 대해서 많이 밀렸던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 응원해주신 팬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세계선수권 뭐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이제 리그 남자 리그 시작했으니까 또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